여러분의 강아지는 주로 어디에서 잠을 자나요? 품에 안겨서? 아니면 머리맡인가요? 저는 품에 안고 자는 것이 제일 따뜻해서 좋던데 실제로는 발밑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당신의 강아지가 당신의 머리 근처에서 잠을 자나요? 이 경우 강아지들은 자신들이 서열상 더 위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당신의 머리 위에서 노는 거죠. 평소 공격적이거나 말을 듣지 않는다면 리더로서의 모습을 더 확인시켜 주어야 합니다. 가슴이나 배 근처에서 잔다면 보호자와 자신을 동등하게 여기거나 신뢰할 수 있는 동료로 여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리더로 보는 것은 아니라는 말이죠. 당신의 발 근처에서 잠을 잔다고요? 그것은 당신을 리더로 인정하며 매우 믿고 따른다는 증거입니다. 나는 당신의 발 아래입니다. 뭐 이런 의미인 거죠. 이때 등을 돌린 채로 엉덩이를 붙인다면 very good입니다. 당신을 무척 존중하고 신뢰하고 있다는 말이니까요.
언제 얼만데니?
즉 신체의 아래쪽으로 갈수록 보호자를 믿고 리더로 인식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겠네요. 강아지들은 야생에서 무리 생활을 하던 조상들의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호자 가까이에서 자는 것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발밑에서 자는 것은 보호자를 지키고 싶어하는 본능적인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보호자가 움직일 때 바로 따라갈 수 있는 위치이니까요. 하지만 강아지가 발밑에서 자면 사실 보호자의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보호자가 잠결에 강아지를 밟거나 차버릴까봐 불안해서 깊이 잠들지 못하니까요. 또 강아지 입장에서도 편안하게 자는 것은 어렵습니다. 보호자의 움직임에 의해 강아지의 호흡이 방해될 수 있으며 보호자가 움직일 때마다 잠을 깨기 때문이지요. 만약 자신의 잠버릇이 고약하다면 강아지에게 따로 편안한 잠자리를 마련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